복을 따지자 하니까 최고 중요한 게 나는 속궁합 겉궁합이라고 봐. 서로가 있잖아. 내 만족을 못하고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배우자 복도 없어져 버리는 거고 자식복도 없어져 버리는 거야. 옛날에 어떤 경우가 있었는가 하면 여자가 맨날 두드려 맞아. 죽어도 안 산다 그러고 이제 더 못 살겠다 그러고도 다 또 두드려 맞아. 그리고 또 잠자리 해. 그것 때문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다니까. 밤의 역사가 잘 이루어지면 아침에 마누라가 밥 반찬이 틀려진다고. 궁금하면은 댓글 달아놓으면 내가 또 가르쳐줄 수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안동 삼신당 공보살입니다.
선생님은 남편분과 사이 좋으세요?
뭐 이 세월 살면은 사위보다는 그냥 친구고 의리 아니겠나?
배우자 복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이 배우자 복은 또 사주에 또 갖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어. 우리 옛날에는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들이 먼저 궁합을 먼저 보잖아. 궁합이 안 좋다 그러면 결혼을 안 시켰잖아. 근데 요즘에는 서로 좋으면 쿵짝쿵짝을 해버리면 그냥 결혼하고 좀 있으면 이혼하고 뭐 이러잖아. 그게 엄청 중요한 게 이 궁합이 맞고 이게 사주가 있잖아. 맞아야지 배우자의 복이 생기는 거고 재물복이 생기는 거고 자식복이 생기는 거거든. 근데 여기서부터 삔또가 나서 사대가 안 맞아보면 금전복도 없어져 버리는 거고 배우자복도 없어져 버리는 거고 자식복도 없어져 버리는 거야. 또 이런 것도 있어. 이제 우리 같이 이렇게 이런 가무리가 씨잖아. 그러면 궁합상으로는 있잖아. 속궁합이고 겉궁합이고 한 개도 맞는 게 없어. 보면은 죽일 듯이 싸워도 또 절대로 헤어지지를 못하는 거야. 조상이 발목을 잡아갖고 내가 암만 발버둥을 쳐도 이혼하려고 구슬해도 안 되고 헤어지려고 구슬해도 안 돼. 조상한테 붙잡혀버린 거는 그냥 오도 가도 못하고 꼼짝없이 잡혀야 돼. 궁합을 보게 되면 속궁합, 겉궁합 다 보게 되거든. 속궁합은 잠자리고 겉궁합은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상생활에 이제 뭐 금전이나 재물이나 자식복 이런 걸 보는 거란 말이야. 옛날에는 그게 다 맞아야 시집장가를 보내가지고 백년해로 했잖아. 옛날에는 이혼하는 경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고 또 경우도 없었고 이혼하려고 하면 엄청 많이 애를 먹어야 되는 그런 시대였고, 지금은 이혼은 그냥 누워서 떡먹기 글자 몇 개만 쓰면 뭐 1년을 살든 2년을 살든 서로 싫다 하면 합의해서 너 잘 가 그래 빠빠이 하고 또 가서 재혼하고 뭐 그런 상황인데, 복을 따지자 하니까 최고 중요한 게 나는 속궁합 겉궁합이라고 봐.
근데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만나는 사람마다 이상한 사람이야.
또 그런 경우에는 사주를 만약에 풀어서 들여다보잖아. 사주에 살이 이제 천살 만살이 있단 말이야. 평생 삼재살을 끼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지. 그걸 좀 풀어야 된다 그 말이지.
하나부터 열까지 다 안 맞아.
맨 처음에는 좋지만 살다가 이혼하는 경우가 많고, 아니면 그 가정을 지키고 살라 그러면 맨날 육두박전을 벌여야 돼. 맨날 혼날 싸야 되고, 그러면 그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행복하지가 않다 이거지.
그렇죠.
다 이유가 있어.
결국은
다 맞지는 않단 말이야. 속궁합 겉궁합이 좋다 해도 다 100%는 아니거든. 여기가 하나 부족하면 여기가 있는 거고 이렇게 맞춰서 사는 거란 말이지. 결혼을 했는데 이제 맨 처음에는 뭐 잘 먹고 잘 살다가 살다 보니까 싸우고 뭐 하고 뭐 막 불화가 일어나잖아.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궁합도 궁합이지만 양쪽 집안의 조상 내력을 한번 봐야 되겠지. 결혼하기 전에 상견례 하잖아. 양 부모끼리 인사를 하잖아. 그러면 조상들도 마찬가지거든.
배우자복 없는데 이혼할 그 결심은 안 서.
혼자 나와서 살아가는 게 겁나는 거고, 같이 있다 보면 왜 익숙해지고 길들여진다 그러잖아. 옛날에 어떤 경우가 있었는가 하면 여자가 맨날 두드려 맞아. 두드려 맞다가 지쳐서 도망쳐 나왔어. 부부싸움을 하고 두드려 패고 두드려 맞고 뭐 그러고 난데 항상 밤에 잠자리를 하는 거야. 죽어도 안 산다 그러고 이제 도저히 못 살겠다 그러고도 신랑이 연락 와가지고 집에 가자 게 쫓아가. 또 두드려 맞아. 그리고 또 잠자리 해. 그런 사람도 있어. 모든 게 있잖아. 이렇게 보면은 <laughs> 왜 밤에 역사가 이루어진다 그러잖아. 밤에 역사가 잘 이루어지면 아침에 마누라가 밥 반찬이 틀려진다고. 그 역사가 있잖아. 밤에 그렇게 잘 이루어지면 나빴던 사이도 찰떡궁합이 될 수가 있는 거야. 그것 때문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다니까.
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요?
그런 거는 합의시키는 또 양밥이 있어. 돈 들여서 하는 방법도 있고, 뭐 혼자 뭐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, 궁금하면은 댓글 달아놓으면 내가 또 가르쳐 줄 수도 있고.
그 사람의 재력을 볼 수도 있고 외모를 볼 수도 있고 자기가 부족해서 그런 걸 찾는 걸까요?
다 욕심이 있단 말이야. 순정적인 사람은 돈보다는 사랑이고, 물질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좀 그런 사람은 이제 금전이고 그런 거거든. 그거는 극궁합이고, 이제 속궁합은 안 맞는 거지. 그럼 대체로 그래 돼버리면 또 싸움이 잦아지는 거고, 서로 간에 밖에 이제 바람을 피우는 게 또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 거고. 서로가 있잖아. 내 만족을 못하고 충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, 이게 뭔가 이제 충족이 되고 서로 합의가 잘 되면 밖에 나가서 눈 돌릴 일이 없다는 거지.
삼재나 아홉 세 뭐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러면 뭐 이혼한다는 그런 카더라도 있는데 그건 사실일까요?
남자든 여자든 아홉 수는 안 된다고 그랬어. 내가 9수에 결혼했거든. 결혼하고 엄청 힘들었어. 금전적으로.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돈이 희딱 다 날아가고 없었으니까. 친정이 좀 못 사는 편이 아니라서 가서 손을 많이 벌렸지. 만약에 엄마가 없고 친정이 좀 형편이 그랬다면 엄청 많이 고통을 겪고 넘어갔겠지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양밥은 둘째치고 비방도 둘째치고, 요즘은 전부 다 개인주의가 많잖아. 내 생각만 하기 때문에 이게 합의가 안 되는 거야. 서로 배려하고 내가 이러면 상대방도 그렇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 생각만 하니까 합의가 안 되는 거거든. 숨김없이 솔직한 대화로 풀어가면 그런 거는 조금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결혼했는데 이제 부부 사이가 그렇다, 사이가 안 좋다, 뭐 이래 한다 하면은, 그럼 원하면 댓글 달아주세요 하면은 내가 또 댓글 달아줄게.